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네, 위치죠. 위치부동산의 장소장입니다.
소중한 당신의 공간 함께 찾아드려요. 믿을 수 있는 이름, 위치부동산.
허위 계약서 딱 한 장으로 배당받으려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게 대법원까지 가서 판결이 뒤집혔습니다. 단순한 사건이 아닌데 오늘 이 내용을 알면 실무에서 진짜 도움될 거예요. 경매 입찰하시는 분들, 권리분석 관심 있는 분들 귀 쫑긋하고 들어보세요. 통영시의 한 빌라. 피고인은 마치 보증금 이천만 원을 주고 임대차 계약을 한 것처럼 꾸미고 그 계약서를 법원에 냅니다. 이 계약서로 배당 요구까지 하죠. 근데 알고 보니까 그 계약은 경매가 시작되고 나서 만든 허위 계약서였어요. 이 빌라에는 이미 선순위 근저당권이 설정돼 있었고 피고인은 전입신고랑 확정일자를 경매 개시 이후에 마쳤습니다. 즉 우선 변제권도 없고 대항력도 애매한 상황에서 나는 임차인이에요 하고 배당을 요구한 거죠. 이런 행동이 과연 처벌 대상일까요? 대법원은 말했습니다. 실제로 방해했느냐보다 입찰자 판단에 영향을 줄 수 있느냐가 중요하다. 즉 추상적 위험만 있어도 경매 방해죄가 성립될 수 있다는 거죠. 현황조사서 매각 물건 명세서에 임차인 있음이라고 뜨면 입찰자는 불안해요. 이거 인수해야 하는 거 아니야? 생각해서 입찰을 포기하거나 가격을 낮춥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경매시장 전체가 혼탁해지겠죠. 이 사건 일 심에서는 일부 무죄, 이 심에서는 전부 무죄가 나왔어요. 그런데 대법원은 어떻게 판단했을까요? 법리 해석도 잘못됐고 사건을 제대로 살피지도 않았다. 그래서 파기환송 결정. 사기 미수도 마찬가지예요. 배당을 실제로 받지 못했더라도 허위 계약서로 법원을 속이고 배당을 노린 시도 자체가 이미 사기 미수인 거죠. 사기죄는 속이고 이득을 취하려는 시도만으로도 처벌 가능합니다. 허위 임대차 계약서는 형사처벌감입니다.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제대로 갖추지 않으면 우선 변제권 없습니다. 입찰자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줬다면 경매방해죄가 성립할 수 있어요. 사기죄는 결과보다 속이고 시도했느냐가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은 경매 실무자뿐 아니라 일반 입찰자 분들도 꼭 알고 계셔야 해요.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배당 시도가 아니라 경매 실무에 큰 메시지를 준 사건이에요. 허위 임차권 신고가 경매 질서를 얼마나 어지럽힐 수 있는지를 대법원이 강하게 짚은 거죠. 실제 입찰을 하는 사람이라면 이 판례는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 유익하셨죠? 단순한 계약서 하나라도 경매에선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아셨을 거예요. 위치부동산은 여러분의 든든한 실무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참, 이 사건 누가 신고했는지는 판결문엔 없어요. 근데 대부분 이런 사건은 입찰자, 채권자 혹은 경매 담당자가 수상해서 수사기관에 제보하는 경우가 많답니다. 그리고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고소와 고발. 고소는 피해자가 직접 신고하는 것, 고발은 제삼자가 하는 것. 이 사건은 고발일 가능성이 높겠죠?
소중한 당신의 공간 함께 찾아드려요. 믿을 수 있는 이름, 위치부동산.